누구나 할 것 없이 이제 인간들은 다 부족합니다. 훌륭한 부분도 많이 있겠지만 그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 서로가 채워주는 것이 우리 이제 불자들의 몫이다. 그럼으로써 서로 이제 거듭 도모해서 우리 이제 누루복이라고 하죠. 복을 누루편이 누루편자를 써서 누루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서로 같이 잘 된다. 모든 일들이 뜻하는 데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 누루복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 뭐 오늘 안 계십니다면은 뭐 지장회장님 비롯해서 민숙보살 우리 이영선 총리님 그리고 나경석 보살님 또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아무튼 초파일 보내신다고 했었고, 불과 우리 3, 4년밖에 안 됐지만 여러분들이 그 돈독한 신심으로 인해서 제가 이 여법한 법회를 맞이하고 이렇게 또 법문을 할 수 있는 것은 또 제가 승가대학으로 또 도운사에서 여러 스승들을 만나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들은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힘으로 바탕이 돼서 제가 열심히 정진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고 또 앞으로 깨달음을 얻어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치하의 말씀이랄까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를 통해서 전하는 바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때로는 좀 저도 가끔 스승들로부터 채찍을 받습니다만 세상 살아가면서 좋은 말만 하면 좋겠지만 가끔은 좀 제가 여러분들 아픈 곳을 큰 스님들이 되면은 아마 그것을 제가 생각하는데 알아도 그냥 모르는 척 할 것 같은데 아직 작은 스님이다 보니까 뭐가 느껴지고 뭐가 보여지면 여러분들 아픈 곳을 제가 후벼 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을 아프게 한다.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말을 알아듣게 되면 이제 거듭나서 좋은 일들이 있겠고 할 텐데, 저도 이제 아직 중생심이 남아서 그 중생심이 이끌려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아픈 곳을 이렇게 지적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도 이제 거듭날 것이고 여러분들도 거듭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소 제가 좀 깨달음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해량하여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거나 무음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제 관음예문에서 보면 천령동성공자어 백천삼매등원수 수지시인시 강령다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그 공부할 차례가 그렇게 지금 차례가 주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가 이제 천룡중성 동자호 이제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까 백천삼매 도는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천룡중성 동자호는 천상의 인간과 불법을 옹호하는 용왕중성들과 똑같이 불법을 자비로 수호하소서. 이제 우리 불법을 옹호하는 용왕이나 이제 중성들이 뭐 스님들이나 어떤 우리가 성인이 되기 위해서 불법을 공부하는 이런 사람들을 중성이라고 합니다. 백천삼매 도는 수는 백천가지의 온갖 삼매를 바로 체득하여 진여의 지혜로서 훈습하여 수행을 한다. 수지심시 광명당은 불법을 수지하는 육신은 지혜의 광명을 발하는 법당이 될 것이며, 수지심시 신통장 불법을 수지한 이 마음이 신통을 발하는 창고라네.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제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앞에 항상 제가 이제 설명하는 것은 직화법이라고 하죠. 그 어떤 소리 나는 대로 이것을 직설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고, 뒤에 후자에 이제 천룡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도는 수는 이것은 의역이라고 합니다. 천룡중성들과 똑같이 자비로 불법을 수호하여서 온갖 삼매로 바로 체득하여 진여의 지혜로서 수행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서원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천수경을 할 때에 그냥 천수경을 하는 게 아니고, 천상에도 인간이 있고 하늘에도 나라가 있고, 천상에 우리가 이제 천상인간이라고 하는데 천상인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천상인간들은 몸은 없지만 어떤 그 의식으로서 이제 살아가게 되는데, 용과 용왕은 자신의 마니보주를 입에 물고 불법을 수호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며, 소승과 대승의 초지 이상의 의익을 끊고 진여의 초지라 하면은 우리가 선정에 들어서 이제 깨달음의 이제 첫 단계를 초지라고 합니다. 이상의 의익을 끊고 진여의 지혜를 증득한 성인들, 자신이 천룡중성이 되어서 자비심을 항상 발하여 진여 지혜의 근원인 삼매, 우리가 이제 어떤 초지에 들어갈 때에 모든 잡념, 망상을 끊어버리고 어떤 내가 부처를 이루겠다라는 선정에 들어오는 부분을 삼매라고 합니다. 삼매를 이뤄서 불법에 맞는 지혜로 훈습, 세습, 내가 받아서 그런 것들을 익혀서 수행을 하겠다라는 이제 어떤 원을 세우는 거죠. 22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수지심시 광명다 수지심시 신통장, 불법을 수지하는 육신은 지혜의 광명을 바라는 법당이 되고, 불법을 수지한 이 마음이 육신통을, 여러분들 이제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오안 5가지의 눈과 6가지 신통력을 이제 바라게 되었을 때, 오안 신통, 오안 육통을 얻었을 때 이제 부처를 이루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육신통을 바라는 참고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서원을 세우고 알아가고 배워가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들 항상 제가 불교는 행복 행복하는데, 그동안에 이제 불교는 어떤 행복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다소 부족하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불교가 어떤 행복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드리기 위해서 제가 적고 있습니다. 불교는 행복을 찾아서 떠나는 인생의 여정입니다. 삶의 어떤 길이다. 그 길을 찾아서 우리가 그걸 불도라고 하죠. 불도를 우리가 가는, 같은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도반들이 그 길을 같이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천상인간 스스로 수도를 할 수는 있어도 천상에는 몸이 없기 때문에, 어떤 영혼들이 사는 세계이기 때문에 행복은 우리 인간들보다 수승할지만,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를 이루기까지는 언젠가는 우리가 인간의 몸을 받아서 다시 수도를 해야지만이 부처를 이룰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루기 위해서 사바세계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 부경 마지막에 끝에서는, 깨달음의 끝에서는, 부경의 이제 끝에서는 수도를 하여 부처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앞으로 부처를 이루어 나아갈 때 첫 번째 이제 어떤 그 관문이 행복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공. 우리는 이제 오온으로 만들어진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데, 불교에서 이것들을 내가 있다라는 것 자체는 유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무루는 또 이제 없다라는 쪽으로 이제 그것도 전개를 하고 있는 그런 부처님의 말씀인데, 내가 있다고 할 때 그 나를 스스로 봐서 거울에 비추는 모습처럼 내 모습을 전체를 다 들여다봐서 오온은 어떻게 구성이 돼서 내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운용, 움직이는지를 스스로 터득하는 것이죠. 스스로 알아서, 오온을 알아서, 그렇게 이제 알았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인생을 지금 우리가 많이 익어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60, 뭐 50, 뭐 70 이렇게 이제 나이가 들어오면서 인생이 익어왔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내가 그동안 50년, 60년, 70년 살아오면서 살아온 것들이 어떤 남편, 삶, 사업, 자식 어떤 것들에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이 참 인생을 잘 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것을 허상, 또 무상, 우리가 이제 함을 느끼고 있죠, 이제는. 그런 것들이 내 나라는 존재 자체가 있기는 했었으나 그런 것들이 어떤 나를 전체적으로 내 어떤 것들을 지켜줄 수 없는 그 무상함에 이르렀다. 그것이 무상하다라는 걸 알았다. 알았을 때에 이제 그것을 이제 오온을 터득하고 공한 것을 체득하고 아상이라는 아상 열도구열반이라 나라는 상을 멸했을 때 진정한 행복이 이제 첫 번째 행복이 찾아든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 우리 그 부처님이 깨달음의 행복이다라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두 번째 그러면 어떤 그 행복은 어떻게 찾아드는가? 두 번째는 이제 법공을 체득했을 때, 법공이라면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부처님의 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부처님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 법을 말하는 것인데, 우리 부처님이 말씀하신 84,000 법문이 여러분들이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배와 같다. 강을 건너든 바다를 건널 때 우리가 배가 필요합니다. 물 위에 배를 타고 가지 않습니까? 그 배처럼 여러분들이 이 배우는 부처님의 설법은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체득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배 위에 나는 배 위에 타서 올라가는 이 법은 배와 같다. 그 배를 여러분들을 타고 목적지에 다다라게 되면 그 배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나한테는. 그렇다 보면 배를 놓거나 어떤 그 놓고서 우리가 가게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죠. 거기에 대비해서 견주어서 말하는 것이죠. 오로지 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84,000은 여러분들 어떤 삶의 지혜를 발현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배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그것을 알았을 때 84,000 법문을 체득해서 알았다라면 그것이 또한 우리 인생이 공허하듯이 부처님 법 또한 공허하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다. 그랬을 때 이제 깨달음의 두 번째 행복이 찾아들게 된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 이제 그 어떤 이게 마지막 행복인데 영원한 행복, 영원한 생명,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영원한 생명은 어떻게 체득되느냐라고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에 설명한 것처럼 나라는 것들 존재를 알았다. 그것을 어떤 멸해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을 84,000 법문을 다 어떤 통달했다. 통달했을 때 그 또한 법이 또한 공허한 것을 무상한 것을 알았다. 그래서 두 가지 행복을 얻었을 때 마지막 세 번째 행복을 구공을 통해서 체득한 순간, 그때 그 순간에 이제 그 찰나에 부처가 되는 것이죠.
내가 사인여불이라고 여러분들이 다 부처인데 여러분들이 부처의 자성을 어떻게 일궈가고 어떻게 부처가 되는 것을 잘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일깨워드리기 위해서 때때마다 우리 그 부처님 말씀은 행복이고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다라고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 구경에는 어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깨달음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부처를 이룰 것이다. 틀림없이. 그것을 다만 믿음으로부터 출발해서 굳건히 불법이 있고 부처가 존재했고 나 또한 부처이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과거의 천불처럼 현재의 천불처럼 나 또한 미래의 천불이 되어서 부처를 이룬다라는 어떤 굳건한 믿음으로부터 출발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자성을 일깨워서 스스로 갈가 닦았을 때 구경의 어떤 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부처를 이루었을 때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행복을 찾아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오늘도 법문을 하도록 하고 이것으로서 오늘 법회와 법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날까지 더없이 정진하셔서 모두 모두 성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